안녕하세요, 베르입니다. 오랜만에 햄버거가 먹고 싶어서 맥도날드를 갔는데 마침 해피밀 장난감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제품명은 마이멜로디와 리틀 트윈스타이고 아쉽게도 7, 8번은 4일부터라서 5, 6번만 가져왔습니다. 먼저 살펴볼 제품은 리틀트윈스타 캐슬라라입니다. 귀여운 라라가 공주님이 되었나봐요. 그리고 중간에 녹화가 한번 날아가 버리는 바람에 이거는 미리 제가 개봉을 해뒀어요. 개봉하자마자 핑크핑크한 성이 먼저 보이네요. 뒷면에는 이렇게 라라가 들어있고 성 뒷면에는 스티커로 처리된 라라의 방이 있어요. 그럼 일단 라라를 한번 살펴볼까요? 포스터랑 다르게 뭔가 허전한 느낌이 들어요. 그 이유는 이 스티커로 성벽과 라라를 꾸며줘야 하는데요. 포스터대로 꾸며줘도 예쁘겠지만 저는 그냥 제 느낌대로 붙여볼게요. 그래도 성문만큼은 제대로 붙여줘야겠죠? 어쩐지 프라모델 스티커 붙일 때보다 더 긴장되네요. 성문 스티커는 파여있는 홈에 잘 맞춰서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꾹꾹 잘 눌러줘야 잘 붙어요. 짜잔! 스티커를 제 느낌대로 마구 붙여주긴 했는데 약간 스티커가 모자라는 부분이 아쉽네요. 스티커를 좀 넉넉하게 주지. 다음은 라라도 스티커 작업을 해줄 거예요. 지금은 라라가 많이 허전해 보이죠? 라라 역시도 포장지에 꾸미는 예시가 있고 포스터에도 있지만 이것도 제 느낌대로 붙여줄 거예요. 다 똑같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우선 드레스에 레이스부터 붙여주겠습니다. 이건 근데 옷 부분이 울퉁불퉁해서 깔끔하게 붙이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역시 좀 안 붙긴 하네. 스티커가 구겨진달까? 어쩔 수 없다. 그나마 붙이기 쉬운 왕관도 머리 위에 붙여주고요. 확실히 레이스보다는 깔끔하게 붙여지네. 어때요? 좀 괜찮나요? 아까보단 화려하니 공주님 같아졌죠? 그리고 저는 남는 스티커도 그냥 성에 마구 붙여줬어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성 안에 라라를 이렇게 올려주기만 하면 캐슬라라는 완성이에요. 포장지에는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게 맞겠지? 소소하게 꾸미는 재미가 있네. 다음 제품은 리틀트윈스타 가든 파티입니다. 이건 캐슬라라보다 조립해줘야 될 것도 많아 보이는데요. 그리고 특이한 사항은 여기 잘 보면 자로 활용이 가능한가 봐요.
근데 자는 딱히 쓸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이게 배경판인데 밑에 잘 보면 자 눈금이 보여요. 아주 아주 급할 때 쓰라고 만든 건가? 그리고 이렇게 두 파츠를 결합해줍니다. 와, 이거 너무 허전해 보인다. 그래서 여기에도 어마어마한 스티커 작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이건 번호도 있어. 순서대로 붙이라는 거겠죠? 우선 배경판부터 스티커 작업을 해볼게요. 스티커 번호와 뒷면의 설명서 번호를 잘 맞춰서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벌써부터 고난의 길이 느껴지는 건 기분 탓일까? 이거 설명서를 보지 않고도 배경판을 잘 보면 스티커에 알맞는 부분이 있네요. 그 부분을 잘 맞춰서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이번 거는 순서에 맞춰서 잘 붙여주었습니다. 붙이는 작업이 생각보다는 쉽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배경 스티커를 다 붙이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스티커가 모자라서 허전한 부분이 많아 아쉽네요. 그리고 밑판에도 스티커를 붙여줬는데 잘못 붙였어요. 이번에는 키키와 라라에게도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캐슬 라라처럼 이렇게 캐릭터 파츠에 하나씩 붙여주면 되겠죠? 붙이는 방법도 큰 차이는 없어요. 다 붙이고 나니 가든의 키키와 라라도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죠? 근데 스티커 좀 더 줘. 뭔가 되게 부족해 보여. 누구 코에 붙이겠냐고. 이제 마지막으로 캐릭터 파츠를 배경 파츠에 끼워주면 되는데요. 일단 가운데에 먼저 끼워주었지만 끼울 수 있는 위치가 두 군데가 더 있으므로 취향껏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맥도날드 해피밀 10월에서 11월까지 진행하는 마이멜로디와 리틀트윈스타 5번, 6번 제품을 리뷰해보았습니다. 스티커 붙이기를 좋아하는 아이들에게는 정말 좋은 제품일 것 같아요. 다만 스티커가 모자란 편이라서 이 점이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마이멜로디는 11월 4일 이후로 구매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럼 영상이 도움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